안녕하세요. 번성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순례자의 집중 40일 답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네피림 치유입니다. 본문은 창세기 6장 4절에서 5절입니다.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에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아멘. 주일 강단 말씀에 어찌하여야 주를 기쁘시게 할까요? 라고 우리가 질문을 한 주 동안 하라고 미션을 또 받았습니다. 그래서 한 주 동안 또 지금까지 어찌하여야 내가 주를 기쁘게 할까 나름 또 답을 찾고 말씀에서 답을 찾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니 네피림을 치유하라고 하십니다. 어제는 나를 치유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셨는데 오늘은 시대의 네피림을 치유하라는 말씀입니다. 교인들 가운데도 자기는 다른 사람과 다르다, 나는 특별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다르게 나는 무엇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는 내 생각이 아니고 하나님의 생각을, 내 뜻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면에서 교회는 특별한 교회인 것보다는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것을 보여주는 곳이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무엇을 치유해야 하는가? 사도행전 1장 14절에 정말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여인들이 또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다가 생긴 곳이 마가다락방 교회입니다. 이곳에서 성령 충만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때에 실은 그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서 흑암이 무너지는 네피림을 치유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죠.
이미 사람들은 네피림병이라는 거에 걸려 있습니다. 왜 네피림병에 걸릴까요? 질문해 보면은 내 생각, 그죠? 창세기 3장, 내 것, 내 주장, 내 유익, 내 고집, 이것을 하다가 실은 사단에게 속게 되고 네피림병에 걸린다고 합니다. 이것은 신자가 아니라 실은 마귀에게 쓰임받는 모습이죠. 또 성도들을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영적인 병에 걸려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30%에서 50% 정도가 정신병에 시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로 인해 삶의 병이 걸려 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제일 많이 문제가 생기는 부분이 실은 경제 부분이죠. 오래된 배경을 따라 왔기 때문에 자기도 자신 스스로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기에 이 영적인 문제라고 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육신의 이 부분이 병으로 드러나는 것이 암이나 여러 가지 문제, 질병으로 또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치유가 중요한 시대가 되었지요. 그래서 세 가지 치유가 있습니다. 내가 치유되어야 영적인 것이 치유되고, 마음이 치유되어야 그 근본적 원인이 치유되어지고, 우리의 몸이 치유되어야 질병이 치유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호흡기도, 우리가 정오에 40일 순례자의 집중 숨 시간을 가지고 있지요. 창세기 2장 7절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 넣으셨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호흡을 또 인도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흡으로 실은 호흡을 잘못하면 질병이 생기게 되어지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호흡을 잘못하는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 하면 배로 하는 것이 아니라 짧게 가슴으로 하는 호흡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잘못된 호흡을 하게 되면 산소 공급이 원활하게 되지 않아서 뇌에 문제가 오고, 또 산소가 모자르기 때문에 심장과 폐에 문제가 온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서 실은 산소가 온몸으로 들어가서 세포를 살리고 모든 부분에 힘을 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오장육부 또 이 뼈 마디 이 부분들의 문제가 오게 된다는 거죠.
근데 이제 이 호흡이 특별히 잘해야 될 필요는 없고요. 진짜 올바른 호흡이란 우리가 기도가 되어질 정도로 천천히 호흡하면 된다고 합니다. 말씀 묵상이 되어질 정도로 천천히 기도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호흡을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내 생각이 온전히 없어질 정도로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는 이제 이 호흡을 할 때에 실은 우리가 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어려운 게 아니라 우리가 천천히 길게 하는 호흡을 하지 않기 때문에 실은 문제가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호흡할 때 5가지를 기억하면 좋다고 합니다. 첫 번째, 아까 말씀드린 거 천천히. 그래서 보편적인 사람은 3초에, 그러니까 1분 동안 20번의 호흡을 하는데 한 번 호흡할 때 3초가 걸린다고 해요. 이 부분 때문에 에너지가 모자라서 병에 걸릴 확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하면 좋으냐? 한 1분에 한 6번 호흡? 한번 해보실까요? <laughs> 우리가 습관이 안 돼서 길게 하는 게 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순례자의 숨 시간을 정말 잘 집중하셔서 우리의 체질이 좀 바뀌는 또 이번 집중 훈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묵상이 되어질 정도로 천천히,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의 계획이 보여지는 거죠. 길게 호흡할 때, 그리고 들숨 날숨에서 들숨은 들이쉬는 숨은 코로. 그래서 대부분 운동선수나 가수들은 코로 하지 않고 짧게 빠르게 입으로 호흡하기 때문에 병이 많이 걸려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본에는 입을 이렇게 막을 수 있는 테이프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코골이라고 말하는 것은 실은 목으로 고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가 잠을 잘 때 보면 의식적으로 입을 다물기보다는 약간 입을 벌리고 자기 때문에 잠을 많이 자도 피곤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입을 벌리고 주무시는 분들은 잠을 많이 안 잘수록 덜 피곤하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날숨은 어떻게 하면 좋으냐면 들숨보다 더 길게, 그래야 천천히 길게 해야 독소가 호흡을 통하여서 입을 통하여서 89% 많이 나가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호흡을 할 때 우리 몸 안에 있던 독소가 많이 빠져나가게 되어짐으로 몸이 가벼워지고 편안해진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것만 알아도 이렇게 어디서든 호흡을 좀 할 수 있죠. 또 마지막 다섯 번째는 횡격막이 운동이 될 정도로, 그래서 우리 요 부분 밑에가 횡격막이 있거든요. 그것이 장을 눌러요. 근데 이 횡격막이 장을 눌러서 운동이 될 만큼 그렇게 자극을 주면서 호흡을 하면 이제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날숨, 아이들이 태어나면 이제 우리 아이들 이렇게 처음 태어난 아이들 몇 개월 동안은 배로 호흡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생각하면서 한다면 좀 쉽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 산소가 몸에 많이 들어갈 수 있도록 천천히 들이마시고 더 천천히 내쉬는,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역류관에 힘이 생기고요. 실은 우리가 호흡이 도구죠. 호흡을 했더니 영적 힘이 생긴다기보다는 호흡을 통해서 몸의 에너지가 산소가 공급되면서 힘이 생기면서 우리가 중요한 말씀을 묵상하기 때문에 실은 그 말씀 속에서 우리가 영적인 힘을 얻고 치료가 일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근본적으로 내 몸의 기운이 모자르면 약도 임시적인 치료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몸을 근본적으로 치료하는 방법이 호흡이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럼 이 호흡과 네피림 치료와 무슨 관계가 있냐고 생각해 볼 수 있지요. 그래서 실은 이 네피림이라는 것은 다른 하나님이 주신 힘이 아니라 다른 힘을 가지고 내가 치유받고 해결하고자 하는 거죠. 그런데 영적인 문제는 더 심각해집니다. 그래서 이 시대는 네피림 충만이냐 성령 충만이냐의 싸움이 되는데, 그럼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성령 충만함에 가지고 힘을 얻는 이 비밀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 말씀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는 도구로서 호흡이 아주 좋은 도구가 되어지기 때문에 이제 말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호흡을 길게 하면서 몸의 근본적인 치유도 하고 실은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시간을 갖는 거죠. 그래서 올바른 성령 충만은 말씀과 기도와 증거의 리듬을 타는 겁니다. 그래서 육신적인 운동이나 모든 활동에도 리듬이 있는데 리듬을 탈 때에는 많은 것을 하기가 쉬워집니다. 그러나 불규칙해질 경우에는 좀 운동도 어렵고, 그죠? 그래서 리듬을 탄다. 그죠? 우리가 지속적으로 그 부분에 인도를 받게 되어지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말씀과 기도의 리듬을 타게 되어지면, 그게 이제 리듬 탄다는 것은 내가 체질화되어진다라는 의미도 되어지죠. 그러면 하나님의 계획과 응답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말씀의 흐름이 보여지게 되고 그 말씀의 흐름을 따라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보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나의 어떤 기도, 어제 말씀과 같이 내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간구하는 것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이 무엇이라 말씀하시는가 라고 말씀에 집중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처럼 또 주일 강단처럼 하나님이 무엇을 가장 기뻐하시는가, 어찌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라고 하는 순례자의 질문을 하면서 말씀을 묵상하는 거죠. 그랬을 때 우리는 하나님 주신 영적인 힘, 또 우리 몸 안에 육적인 근본적인 힘들을 회복하게 되어집니다. 실은 3시대에 노예시대, 포로시대, 속국시대라고 말하는 3시대에 렘넌트 7명은 말씀을 타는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말씀의 흐름을 따라가다가 영적인 힘을 얻고 또 그 시대를 살리는 증인으로 세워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편안한 가운데에 우리가 24, 25 영원이라는 리듬을 타는 기도는 무엇인가? 아까 말씀드린 뇌가 치유되고 마음이 치유되고 몸이 치유되는 이 기도 속에서 말씀과 기도와 하나님의 뜻에 집중할 수 있을 만큼 천천히 호흡을 할 때에 그게 이제 누림이 되어집니다. 그게 24죠. 그래서 누림이라는 것은 어떻게 특별히 막 힘을 줘서 하려면 24가 안 되잖아요. 편안하게 하루 종일 내가 천천히 할 수 있는 상태, 그게 24 집중입니다. 그랬을 때 25, 또 그 다음에 영원한 것으로 나의 것으로 이제 만들어지는데 이때에 영적인 병이 치유되어집니다. 그래서 먼저 할 것, 영적 병 치유를 위해서는 누림이 되어질 만큼, 즉 기도 24가 편안하게 되어질 만큼 하는 거죠. 우리가 하루 종일 24 하면 하루 시간이 24인데 이 시간 동안에 우리가 계속 기도가 되어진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질 것입니다. 정말 문제 사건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가? 이걸 통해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이지? 라는 강단 말씀처럼 질문이 되어지고 또 그 속에서 하나님의 더 좋은 것들을 찾게 되어지는 시간이 되어질 것입니다.
누리면 기다림이 옵니다. 우리가 이제 기다린다라고 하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다리는 사도행전 1장 3절의 말씀이죠. 그러면 우리가 어느 정도로 하나님의 성령이 하나님의 나라가 내게 임한 것처럼 말씀이 내게 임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하고자 하심이 보일 만큼 기도에 집중할 수 있다. 그러면 우리가 그 보여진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계획을 갖고 도전할 수 있는 상태가 되어집니다. 이 상태를 CVDIP가 확실한 상태라고 말하죠. 그래서 CVDIP 우리 잘 아는 것처럼 C는 커버넌트, 언약을 의미하는데 버려진 곳이라는 것은 실은 언약이 없는 곳, 중요한 자리인데 복음이 없어서 망하는 현장이 보이는 거죠. 너무 중요한 사람인데 복음이 없어서 구원받지 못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습을 보는 거죠. 그랬을 때에 우리가 오직 복음의 언약을 전달할 수 있는 그 이유를 발견하는 상태. 그게 이제 나의 언약이 되어집니다. 너 내 가문을 두고 내 가정을 두고 아니면 하나님 허락하신 현장을 두고 근데 내가 해야 될 사명이 보이는 거죠. 실은 우리가 어느 정도로 이 언약이 보여지면 되냐? 지금 말씀 흐름 속에 237 나라와 5천 종족이 언약이 없어서 버려진 상태구나 라고 보여진다면 그 기도를 통해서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그 미래의 현장을 놓고 그것을 오늘로 앞당겨 와서 내가 237 나라와 5천 종족을 놓고 나는 어떻게 인도받으면 되겠는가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는 거죠. 그걸 비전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것이 24시 되는 거예요. 우리가 드림은 내게 내가 평상시 24 되어지는 것. 우리가 좋아한다기보다는 24가 되어지는 것이죠. 언약 안에서 24가 되어지는 것이 드림입니다. 그러면 사람이 모르는, 다른 사람들이 모르는 응답이 오는데 그것을 25라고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주신 하나님 창세기 1장 27절에 우리에게 심어놓으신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서 진행되어져 가는 것을 보는 것을 이미지라고 합니다. 그것이 영원히 남는 생명을 살리는 작품으로 남게 되어지는데 그것을 practice라고 우리가 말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CVDIP가 있나? 라고 우리는 말하죠. 정확한 말씀 기도를 붙잡는 시간이 이렇게 호흡을 통해서 말씀과 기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에서 집중할 때에 우리의 말씀을 통한 기도가 생겨지게 되어집니다.
이때 증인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증인은 나의 것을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말하는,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전달하는 사람을 증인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삶에, 그래서 삶의 병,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병이 고쳐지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영적인 병이 고쳐지고 삶의 병이 고쳐지게 되어질 때에 그때부터 우리는 육신의 질병을 치유하는 면 완전한 치유의 응답을 누리게 되어집니다. 집중 치유, 리듬을 타라. 실은 시대에 암이나 정신병의 문제가 많은 시대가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질병 먼저 치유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영적 치유, 삶의 치유가 일어난 다음에 하는 것이 질병 치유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서 우리가 먼저 나를 살리는, 그죠? 호흡을 통한 하나님의 계획을 볼 만큼 기도 속에 들어가는 상태. 그랬을 때 우리는 깊은 시간을 갖는 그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많은 증거를 먼저 붙잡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먼저 오는 증거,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할 때 가장 먼저 오는 증거가 묵상 치유입니다. 호흡을 도구로 해서 근본적인 치유가 일어나기 시작하고, 두 번째는 7대 여정에 집중하게 되어지죠. 그래서 우리의 삶을 정말 하나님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보고 인도받게 되어지는 상태가 되어집니다. 묵상 치유는 답을 찾는 것입니다. 대부분 힘이 생기면 그 힘을 가지고 다른 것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말씀을 통하여, 묵상을 통하여서 답을 찾고 힘을 얻게 되어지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죠, 흐트러짐이 없이 하나님 원하신 그 일 속에 인도받게 되어집니다. 오늘 말씀에서 정말 우리가 왜 호흡을 통한 기도를 해야 되는가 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같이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어떤 면에서 호흡이 집중이 아니라 말씀의 흐름을 탈 수 있을 만큼 깊은 호흡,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시대의 질병의 문제 중에 하나가 사람들이 마음이 조급하고 또 염려가 많고 그래서 불안한 상태인데, 이 호흡을 통하여서 실은 그런 마음의 불안한 부분들, 조급한 부분들, 그 산소가 부족하여서 몸에 불균형이 오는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실은 호흡을 통한 호흡만 잘해도 치유가 많이 일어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데, 중요한 것은 그 호흡을 통해서 우리가 중요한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는 시간으로 사용해야 되는 거겠죠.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는다? 그럴 때에 시대의 잘못된 부분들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도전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서 이 시대에 참된 치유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치유가 잘 되고 호흡을 하는 분들 중에도, 그죠, 명상하는 분들, 단전 호흡하는 분들을 보면 특별한 것처럼 이렇게 광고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호흡은 특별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이 이미 모든 사람이 할 수 있도록 호흡이라는 것을 통해 우리에게 영육간의 에너지, 힘을 얻을 수 있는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근데 잘못 사용하고 호흡을 잘못하기 때문에, 실은 이미 말씀을 통해 하나님 많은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는데 우리가 말씀에 집중되지 못하기 때문에 말씀의 인도를 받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뭘까? 이 시대를 두고 바로 치유 다락방입니다. 나를 치유하고 또 하나님 주신 말씀으로 능력을 얻고 다른 사람들을 치유할 수 있는 말씀과 기도가 전달되어지는 치유 다락방을 놓고 한번 기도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237 나라 5천 종족을 치유하는 서밋을 만들고 세우고 가는 그 운동을 하는 것이죠. 우리가 RUTC를 놓고 기도하는 것이 바로 237 나라와 5천 종족을 향하여서 이 복음을 전달하기 위한 시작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 세계를 움직이는 파수꾼으로, 또 이 말씀을 가지고 의사들이 고치지 못하는 영적인 병을 고치는 영적 의사로, 삼중직, 오직 그리스도의 그 언약을 가지고 사람들을 살리는 영적 대사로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특별한 누군가가 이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기에 하나님은 말씀 속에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자에게 사도행전 1장 8절 성령의 충만함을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은 가장 중요한 시간이 되어지고 그 시간이 바로 전도의 시작이 되어진 줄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모든 사도들이 특히 바울이나 베드로가 어디에 가기 전에, 전도하기 이전에 기도처를 찾아 하나님 앞에 기도를 시작했을 때 또 현장을 보고 그 현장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찾기 위하여서 인도받았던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목사님께서는 렘넌트라는 또 캠프라는 단어에 혈액 순환이 참 잘 된다고 하셨죠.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단어에 어떤 말씀에 혈액순환이 잘 되시는지 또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정말 호흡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영육간에 또 새 힘을 얻고 나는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부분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힘을 얻어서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에 마음껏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교인들이 틀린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부분들, 실은 특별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생각 속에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는 부분에 우리는 내 생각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주신 올바른 성령 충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올바른 치유를 내가 누리고 또 전달하는 증인으로 우리가 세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면 나으리라, 성령 충만 받으면 능력이 생기고 예루살렘과 땅끝까지 증인이 되리라고 이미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 약속을 붙잡고 집중 속에 있는 모든 성도님을 통하여서 바로 이런 영적 치유, 삶의 치유, 질병 치유가 일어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응답을 누리지 못하면 앞으로 오는 시대에 또 지금도 그런 것처럼 3단체가 잘못된 치유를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멸망의 자리로 가게 합니다. 그래서 올바른 말씀을 붙잡고 올바른 말씀 역사, 기도의 역사, 전도의 역사를 또 치유의 역사를 일어나게 하는 것이 또 우리 교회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모든 문제 해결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 속에서 한 주도 또 우리 성도님들 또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가 특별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주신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하나님 자녀된 신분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치유하며 현장을 살리는 증인으로 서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오늘도 함께한 모든 성도님들에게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이 주시는 위에서부터 내린 힘을 가지고 오직 집중 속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에 살릴 수 있는 내 업을 통하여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응답을 누리는 집중 속에 또 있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가운데 함께 하시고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